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탈출 거북이 투자 주식 전도사 정남출 TV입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23일 화요일 새벽 6시 15분입니다. 좀 늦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피천득의 5월, 나이를 세어 무엇하리 나는 지금 5월 속에 있다. 연한 녹색은 나날이 번져가고 있다. 어느덧 짙어지고 말 것이다. 머문 듯 가는 것이 세월인 것을 6월 되면 원숙한 여인이 같이 녹음이 우거지리라. 그리고 태양은 정열을 퍼붓기 시작할 것이다. 밝고 맑고 순결한 5월은 지금 가고 있다. 벌써 5월 23일이 되어서 하순이 되었습니다. 이제 봄도 이제 한 일주일 남짓 남지 않았습니다. 이 아름다운 가정의 달, 어린이날, 또 어버이날, 스승의 날, 기쁨과 감사와 행복의 달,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그러면 오늘은 시황과 간추린 뉴스입니다. 고통과 탐욕지수는 현재 월가 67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시황, 코스피는 상승 0.76, 하락, 아니, 코스닥도 상승 1.23, 다우는 하락 0.42, 나스닥은 상승 0.50, 테슬라는 4.85%포인트 급등 188.87달러, 삼성전자 외국인 보유율 1년 만에 52% 넘었다. 이 그라운드 옮긴 배터리 주식들 주가 오를까 내릴까 오를 것입니다. 코스피 200에 금양, 코스닥 150에 포스코 엠텍 등 10종 편입, 배터리 관련주 대거 포함, 공매도 주가 하락 위험도. 저는 배터리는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참으로 고마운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최고의 배터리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잘 되어서 우리 배터리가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다음으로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그런 산업으로 정말 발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미국 내 보수파 사이에서도 수정헌법 14조를 통해 연방정부 채무 불이행을, 디폴트를 피해가자는 공감대가 확산되고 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 우리가 잃어버린 기본에 대하여 조선일보 고문 강천석 칼럼을 요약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5월 20일 토요일 강천석 칼럼입니다. 과거엔 우리 곁에 있었으나 지금은 사라져버린 것과 다시 만나면 반갑다. 때로 뭉클하기도 하다. 그런 것 가운데 하나가 기본이다. 모든 기본에는 공통된 요소가 있다. 단순하다. 영어로 심플. 폴 볼커는 1979년에서 1987년까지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을 지낸 사람이다. 미국은 지난 2년 물가가 무섭게 치솟자 금리를 여러 차례 큰 폭으로 올렸다. 그때마다 한국 경제가 흔들흔들했다. 그 뉴스에는 늘 볼커의 이름이 등장했다. 그가 FRB 의장에 취임한 1970년 때 말 물가 상승률이 13%에나 달했다. 볼커는 대통령 의회 압력과 대형 금융회사들 로비를 물리치고 꿋꿋하게 반인플레이션 정책을 밀고 나가 물가를 3%대로 잡았다. 볼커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가족과 소풍 간 호숫가에는 멋진 저택들이 늘어섰고 수상스키가 호수를 가로지르며 내달리고 있었다. 부러운 눈길로 볼커는 엄마, 우리는 왜 저런 게 없지? 라고 했다. 어머니 대답은 짧고 분명했다. 저 사람들은 집을 은행에 잡히고 돈을 빌린 거야. 우리는 은행 돈을 빌리지 않는단다. 볼커는 91살에 자서전을 쓰면서 평생 어머니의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았다고 했다. 공직자에게 주어지는 노벨상이 있다면 가장 먼저 받아야 할 사람이란 평가를 받으며 미국 경제의 고삐를 쥐었던 볼커 경제 기본은 이렇게 단순했다. 우리 청년들이 영혼을 끌어모아 주식 부동산에 올인하는 나라에 산다. 5200만 한국인 해외여행 횟수는 1억 2천만 일본인 해외여행 횟수와 맞먹는다. 가계 부채를 폭탄처럼 목에 달고 산데도 익숙해졌다. 볼커는 공직에 있던 아버지에게서 권한이란 단어는 책임이다라는 뜻으로 바꿔 읽어야 한다고 배웠다. 투자도 자신의 책임이다. 신중하고 공부하고 객관적으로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원금을 잃지 않고 우량 주식을 매수하여 장기 보유하자. 주식은 파는 것이 아니고 안 파는 것이 기술입니다. 금융문맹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TV입니다. 금융문맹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것 1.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2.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3. 폭락은 짧고 상승 길다. 4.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설립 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최우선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투기 단타는 물리치고 장기 보유 투자하자. 5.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10% 복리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부자 된다. 유대인들은 남자 13살 여자 12살 때 성인식을 치러주며 6만 불 이상 한화 8천만 원 이상을 미천을 만들어주고 독립시킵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제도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전통 돌잔치 때 좀 돈을 모아 축하금으로 100만 원 이상만 어린이 펀드에 가입해 주면은 모두가 부자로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진리는 간단합니다. 일찍 적은 돈이라도 투자해 준 것만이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어린이들에게, 국민들에게 행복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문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대한민국 천만이 금융 문맹 탈출하는 길은 한국, 미국 1등부터 10등 20종목 대장주 초량 기업 20종목 명품 주식에 한 주 이상씩을 투자하면 기업을 알게 되고 경제를 알게 되고 경영을 알게 되고 주식을, 금융을 알게 되어 대한민국은 금융강국 부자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 원칙 1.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저금하지 말고 한 주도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워렌 버핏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4. 첫 월급의 수입의 10%는 최우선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 혜택을 누리며 은퇴 시 복리로 백만장자 되라. 5. 본업에 충실하며 보너스 등 여유자금을 생길 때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 10위까지 대장주 초량 기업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면 부자 될 수 있다. 6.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7. 1원칙부터 6원칙까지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에서 10위까지 20종목 투자 이후 1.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있다. 3. 브랜드 파워 강한 독과점 기업이다. 4. 변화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한국, 미국 20종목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SK하이닉스, 삼성바이오, 현대차, LG화학, 삼성SDI, 네이버, 카카오, 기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메타, 엔비디아, 버크셔, TSMC, 비자. 평균 10년 444.5%, 매년 45% 상승, 올해 1, 2, 3, 4월 28.1% 상승. 그렇습니다. 진리는 단순합니다. 정남출 TV가 드리는 말씀. 1. 주식 투자는 기술이 아니고 철학입니다. 2. 급히 서두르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3. 대박을 쫓으면 쪽박을 찹니다. 4. 빚내서 투자하면 패가망신합니다. 순리적으로, 상식적으로 느리지만 확실히 부자 되는 거북이처럼 끈기 있게 빚내서 투자하지 말고 한 주 두 주 꾸준히 사 모으고 첫 돌에 100만 원 이상만 어린이 펀드에 가입해 주시면 누구나 우리 대한민국 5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모두가 노후준비, 경제적 자유와 독립, 그리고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금융강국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음을 합하여 우리 금융을 공부하고 주식을 투자해야 합니다. 주식은 이제 투자는 노후를 위해서 선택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